자, 오늘 말씀은 이 시대, 그 여러분 제목을 보시면 현대 포스트모던, 포스트모더니즘의 우리의 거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전에 포스트모더니즘이라고 했습니다. 포스트모던이라는 단어, 현대라는 단어를 썼는데 우리는 이 단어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들, 우리 이곳에 크는 자녀들은 이 포스트모더니즘이라는 단어에서 굉장히 익숙하고 이 시대가 어떤 시대라는 것을 우리보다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교육받고 살아가는 시대다, 시대가 됩니다. 어, 이월 일일이 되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다음 주일이 되면 뭐가 있습니까? 슈퍼볼이 있습니다. 미식축구 결승전이 열리는 날이 됩니다. 티켓 가격을 제가 보니까 이천 불에서 뭐 만 팔천 불, 심지어는 뭐 이만 불 넘어가는 티켓 가격으로 그렇게 티켓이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어, 내일부터 언론이나 뭐 방송에서는 슈퍼볼 이야기를 할 것이고 미국 사람들을 만나는 사람마다 아마 슈퍼볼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이에스피엔 같은 데서는 뭐 지난주부터 슈퍼볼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은 교인들도 얘기합니다. 목사님 교회를 좀 일찍 끝내셔야 합니다. 그것이 은혜가 됩니다. 그렇게 말씀도 하십니다. 또한 오늘날 우리 동포사회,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필수 과목이 하나 생겼습니다. 영화가 생겼습니다. 뭡니까? 국제시장입니다. 국제시장을 봐야 합니다. 얼마 전에는 명량이라는 영화가, 영화가 천만 명을 돌파했고 이 국제시장도 천만 명이 관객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풋볼 게임에 수천 불, 수만 불씩 들여가면서 그 경기를 봐야 합니까? 왜 우리들이 국제시장 명량이라는 영화를 그렇게 꼭 필사적으로 봐야 하는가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국제시장 영화도 봐야 되고 슈퍼볼도 알아야 봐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원천적인 건 딱 하나입니다. 이 시대가 우리에게 주는 정신인데 너와 내가, 너와 내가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국제시장 봐야 합니다. 슈퍼볼이라는 영화를 봐야 한, 아, 슈퍼볼이라는 그 축구 게임을 봐야 한다는 겁니다. 이 시대는 이야기할 것과 이야기하지 말아야 될 것이 분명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상대방을 자극하는 이야기를 하면 그건 예의에 벗어나는 겁니다. 반대로 상대방을 자극하지 않는 얘기, 이야기는 예의를 지켜주는 것이 됩니다. 제가 오래전에 비즈니스 할 때 그 바이어들하고 상담할 때 상담하기 전에 그때는 타이거 우즈가 막 나왔을 때입니다. 타고, 타이거 우즈의 골프 얘기를 합니다. 저는 골프대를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 골프대에 대해서 전혀 모릅니다. 동시에 그때 그 시카고 불스의 그 농구팀 마이클 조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뭐 마이클 조단 이름만 들어봤지 그 선수가 어떻게 운동한다는지도 모릅니다. 그럼 좀 멍하게 앉아 있습니다. 그럼 한참 얘기합니다. 그리고 비즈니스를 시작합니다. 저는 그들의 대화에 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물건 파는 장사꾼이었지 그들의 친구가 되지 못했습니다. 저녁에 또 상담이 끝나고 식당에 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굉장히 괴로운 그런 시간을 제가 기억합니다. 왜 그런 얘기를 하는가? 왜 시카고 불스가 중요하고 타이거 우즈가 중요하고 국제시장이 중요하고 왜 슈퍼볼이 중요한가? 오늘날 이 시대는 너와 내가 common ground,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 공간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이런 이야기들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는 포스트 모더니즘은, 이 현대는 너는 맞고 나는 틀렸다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너는 맞고 나는 틀렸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순간 너와 나는 적이 되고 어떤 사회적인 화평과 어떤 그 평화의 물을 분위기를 깨뜨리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기에 서로의 예절을 지키기 위해서, 서로 예절을 지키기 위해서 필수 과목이 국제시장입니다. 슈퍼볼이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래야만 공통의 대화를 나눈다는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집에서 아이들을 키우지만 여러분이 아무리 어린애라고 할지라도 학교 다니기 시작한 애들한테 그 아이의 잘못을 지적하면 반드시 그 아이들이 여러분의 잘못을 지적할 것입니다. 그게 이 시대의 교육입니다. 부모의 권위, 부모의 어떤 능력에 대해서 아이들이 인정하는 것 같지만 그건 그들의 문화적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사실 엄밀한 의미에서 오늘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교육을 받고 있냐면 부모나 자식이나 똑같다는 겁니다. 서로 동등한 인격이라고 그렇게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권위와 가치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모든 건 상대적입니다. 너와 나는 동일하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 종교 생활에도 그대로 드러난다는 말씀이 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절대적인 권위가 없습니다. 절대적인 가치가, 관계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에 이 시대는 the truth는 없습니다. 같은 진리라는 단어를 사용하지만 the truth는 없습니다. A truth는 많습니다. 그러기에 기독교도 the truth를, 진리를 갖고 있다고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A truth를, 진리를 갖고 있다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기독교는 수많은 종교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이 시대 정신입니다. 그러게 우리들이 학교 다닐 때 세계 삼 대 종교 배웠을 때 기독교, 불교, 유교를 배운 겁니다. 삼 대 종교를 배운 겁니다. 그 삼 대 종교가 각자의 진리를 갖고 있는 겁니다. A truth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 삼 대 종교는 the truth가 없는 겁니다. 그러게 너도 나도 서로 인정하자는 겁니다. 만약에 너도 나도 인정하지 않으면 내가 맞고 너는 틀렸다고 하면 종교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 세상은 깨지는 겁니다. 화평은 깨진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날 우리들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는데 우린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the truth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 됩니다. 굉장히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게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제가 여러 차례 반복했지만 우리 머릿돌교회 이천십오 년 표어가 됩니다. 너가 복음을 들었다면 들은 것을 전하라는 겁니다. 가르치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의 복음을 듣고 그 배운 사람이 다른 사람을 가르치게 하라고 그렇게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이걸 전도라고 합니다. 전도라고 합니다. 전도는 무엇인가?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데 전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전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겁니다. 교회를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사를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에 오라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오늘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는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진리라는 겁니다. 예수님 자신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the truth라는 겁니다. 나로 말미암고는 아버지에게 올 자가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진리십니다. The truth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게 저는 개인적으로 예수 천국, 지옥 불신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저는 그것을 백 퍼센트 동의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들이 이 시대를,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소위 포스트 모던을 살아가면서 오늘 나는 맞고 너는 틀렸다고 하면 그것이 전도의 방해가 되는 겁니다. 오늘도 예수 천국, 지옥 불신이라고 얘기하지만 그것을 갖고 우리가 노골적으로 누군가에 얘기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복음의 방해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를 미친 사람 취급합니다. 지하철에서 예수 천국, 지옥 불신 이야기하는 거 좋습니다. 북치고 장구치는 거 좋다는 겁니다. 맞는 얘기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이야기하면 오늘 이 시대에 포스트 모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우리는 미친 사람 취급받는다는 겁니다. 광신자로 취급받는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이 오늘 이 시대, 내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맞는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하게 되냐면 국제시장 영화 봐야 합니다. 슈퍼볼 봐야 한다는 겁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좀 더 우리가 그 사람과 가까워진다면 개인적인 이야기는 합니다. 자식 얘기하고 부모 얘기하고 사업 얘기는 합니다. 그러나 더 이상 얘기하지 못합니다. 왜 얘기하지 못하냐면 내가 하나님을 얘기하는 순간 그 사람과 내 관계가 깨어질 것을 두려워합니다. 무례한 얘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나는 진리를 믿고 있는데 당신은 진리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틀렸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 두렵다는 겁니다. 그러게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는 그런 얘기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게 오늘날 신자들은 심지어 같은 신자들끼리 앉아서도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추상적인 얘기, 피상적인 얘기만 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이 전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입니다. 오늘 읽어주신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에서 칠십일 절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떠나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님을 떠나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냐? 야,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는데, 떠나갔는데 너희들마저 떠나려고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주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주님의 거룩하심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받습니다. 그러게 우리는 주님을 떠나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게 요한복음 육 장 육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베드로가 주님을 떠나지 않는 이유는 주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떠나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열두 명을 선택했지만 그 중에 한 명은 마귀다. 그 한 명은 나를 팔자라는 겁니다. 열한 명은 하나, 주님의 거룩하심을 받습니다. 그러기에 그 주님의 거룩하심을 본 자들은 주님의 제자가 됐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 가룟 유다는 주님의 거룩하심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마귀가 됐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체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holiness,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들이 경험하고 있는가입니다. 저는 단정적으로 얘기합니다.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경험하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지난주에 잘못한 것이 있습니다. 죄된 것이 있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수치스럽습니다. 어떻게 얼굴을 들지 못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죄의 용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있습니다. 감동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게 우리가 예배에 나오면서 두 가지 감정이 있습니다. 어떤 감정이냐면 무엇인가 내가 알 것 같은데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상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부끄러운 것이 있고 죄된 것이 있어서 그것으로 내가 아 잘못했다. 내가 지금 무엇인가 실수했구나. 그 마음이 있습니다. 그건 내가 알 것 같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나도 모르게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겁니다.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겁니다. 근데 이 두 가지 현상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내가 나를 알 것 같지만 알지 못합니다. 제가 다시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대답하셔야 됩니다. 마음속으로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사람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까? 사람을 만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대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우리는 이 장소에서, 이 건물 속에서, 이 안에서 사람을 만나고 있습니다. 사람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뭐냐면 나도 모릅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내가 이 시간에 이 추운 날에 여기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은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만나는 것, 내가 무엇인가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설명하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만나는 이 예배 자리에서 여러분이 무엇인가 아는 것 같습니다. 내가 왜 나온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는 오늘도 내가 왜 이 예배 자리에 나왔는지를 알지 못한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이런 행동을 보면 이성적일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비이성적일 수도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이 오늘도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 세상 사람들은 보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상하다고 얘기합니다. 합리적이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논리적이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나 제가 그들에게 질문합니다. 우리는 세상 살면서 그 사람들보다 더 합리적입니다. 더 논리적입니다. 더 지적입니다. 우리 계산 더 잘합니다. 그러나 나도 모르게 이 예배에 나오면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체험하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거룩함에는 합리적인 것이 있습니다. 동시에 비합리적인 것이 있습니다. 다시 제가 말씀드린다면 오늘 내가 예배에 나왔다. 왜 나왔을까? 시간이 돼서 나왔다. 여러분 글로 쓸 수 있습니다. 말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나머지 것, 그 이상의 것은 내가 왜 예배에 나왔는지 이유를 여러분이 설명하라고 하면 설명하지 못합니다. 글로 쓰라고 하면 쓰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합리성과 비합리성이 존재하는 겁니다. 이성적인 것과 비이성적인 것이 존재하는 겁니다. 사실적인 것과 신비한 것이 존재하는 것이 예배라는 말씀이 됩니다. 이것이 성령의 임재입니다. 성령이 임재하면 이 두 가지 사건이 동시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기에 성령이 임재하면 우리를 겸손하게 합니다. 왜? 내가 알 것 같지만 알지 못합니다. 내가 사실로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지만 너무나 큰 신비한 사건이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기초적으로 경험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험하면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모습은 뭐냐면 내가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인생이 무엇인지 점점 알게 됩니다. 인생이 허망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한국의 김종필 씨가 묘비명을 그렇게 썼다고 합니다. 인생 구십 살아 보니까 허망하다는 겁니다. 그분은 구십이 돼서 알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어보면 알게 됩니다. 인생 별것 아닙니다. 갖고 있는 것, 누리는 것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어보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죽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죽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죽음 너머의 영원한 생명, 천국, 하늘나라를 점차로 소망하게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또 한 가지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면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왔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내 힘으로 살아온 것 같은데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다는 겁니다. 그때 어려움이 있었고 슬픔이 있었고 괴로움이 있었고 정말로 지옥 같은 그 순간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일하신 겁니다. 무엇을 고백하게 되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게 됩니다.
인간이 인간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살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고백하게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기쁨이 생깁니다. 감사가 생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체험하면 마지막에 배짱이 생깁니다. 제가 말씀드린 배짱이라는 건 두려움이 사라지는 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두려워할 것도 없고 무서워할 것도 없습니다. 사는 겁니다. 사는 겁니다. 세상의 일이 중요합니다. 세상 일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더 중요해짐을 분명하게 깨닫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거룩함을 체험하는 사람들이 됩니다. 오늘 우리들이 예배를 드린다면 이런 과정을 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이 예배를 드리면서 분명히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아, 하나님 만났다. 그러나 여러분 아십니다. 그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이 입으로 설명하지 못합니다. 글로 쓰지 못합니다. 그저 하나님이 계신다는 건 막연하게 믿고 살아가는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거룩하심이 있다면 우리에게 무엇이 나타나면 우리에게 거룩함이 나타납니다. 그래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라 어다 하셨느니라. 거룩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거룩해집니다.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말씀이 됩니다. 거룩함의 극치는 사랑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들이 전도합니다. 복음 전해야 됩니다. 외쳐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이 포스트 모더니즘, 절대 가치가 없는 이 시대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면 사랑으로 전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됩니다. 홀리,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다는 말씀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기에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슈퍼볼 보셔야 합니다. 저도 다음 주가 되면 가급적이면 일찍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국제시장 가서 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 시대 사는 겁니다. 난 슈퍼볼 보지 않고 국제시장 보지 않고 살아갈래. 그 사람 산으로 가서 살아야 됩니다. 사람과 모든 관계를 끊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절대 가치가 없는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극장도 가시고 슈퍼볼도 보시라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만 매달리면 인간은 허무해집니다. 인간은 허무해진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허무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제가 왜 그런가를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 그 네 사람이, 네 사람이 그 한 사람의 중풍병자를 주님에게 데리고 가게 됩니다. 데리고 가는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네 사람이 지붕을 뜯었습니다. 지붕을 뜯어서 그 중풍병자를 달아서 내렸습니다. 근데 성경이 놀라운 구절을 보여줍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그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네 죄가 용서됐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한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부모의 믿음을 보고 자식에게 자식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가 합니다. 나의 믿음을 보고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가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고 믿음 없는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가 질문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됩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은 신학적으로 성경학적으로 굉장히 난해한 것이 됩니다. 그러게 어떤 신학자들은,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들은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할 때 그때 중풍병자의 믿음도 포함되었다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주님께서 중풍병자를 부르실 때 여러분 성경 보시면 작은 자라고 부르십니다. 개역 성경은 소자라고 부르십니다. New Living Translation 영어 번역을 보면 작은 자 소자를 갖다가 다른 성경은 다 son으로 번역을 했는데 아들로 번역을 했는데 이 성경은 차일드로 번역했습니다. 아이들로, 아이로 번역을 했다는 겁니다. 중풍은 나이가 들면 걸리는 병입니다. 아이가 걸리는 병이 아닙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그 중풍병자, 그 나이 든 사람에게 아이라고 번역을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부모지만 아이들에게 사랑을 베풉니다. 아이들에게 끝없는 사랑을 줍니다. 근데 아이들이 그 사랑에 만족합니까? 자식들이 부모 사랑에 만족합니까? 만족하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더 달라고 합니다. 왜 엄마는 형에게 더 많은 사랑을, 왜 누나에게 더 많은 사랑을, 나에게는 사랑을 이렇게 적게 줬어. 이게 자식의 사랑입니다. 자식이 부모에 대한 원망입니다. 사랑을 줬건만 사랑이 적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동시에 자식은 그 받은 사랑을 되갚을 수 있는 능력이, 힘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끝없이 주는 사랑입니다. 줘도 욕먹는 사랑입니다. 줘도 배신당하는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중풍병자 소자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뭐냐면 지금 그 중풍병자에게 엄청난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누가 사랑을 베풀어 줬냐면 네 사람입니다. 그 네 사람은 거룩함이 나타난 겁니다. 사랑이 나타난 겁니다. 그래 지붕을 뜯고 그를 달아서 밑으로 내린 겁니다. 자, 아이기 때문에 그 받은 사랑을 보답할 수 없습니다. 갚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배신했을지도 모르고 원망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누가 그 사랑을 갚아주십니까? 예수님이 갚아주시는 겁니다. 갚을 수 없는 사랑, 큰 사랑 받았는데 갚지 못할 때 그 사람, 그 사랑을 주님께서 네 사람에게 갚아주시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 소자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소자야, 네 죄가 용서됐다는 겁니다. 병이 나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주권적인 용서라는 말씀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난다면, 오늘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보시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가정에 자식으로 인해서, 가정으로 인해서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사랑하셔야 됩니다. 이 사랑이 얼마나 아프고 괴롭고 힘든 줄 모릅니다. 목사님이 그 사랑 말씀하지 마세요. 그 사랑하다 보면 고통이 있습니다. 너무나 힘이 듭니다. 그러나 사랑만이 답입니다. 그 사랑을 보시고 우리 주님은 그 사랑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를 구원해 주신다는 말씀이 됩니다. 현대인의 오늘날 인간들, 우리들은 이성으로 살아갑니다. 지식으로 살아갑니다. 과학으로 살아갑니다. 기술로 살아갑니다. 우리의 자랑거리입니다. 그러기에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 필요 없다. 하나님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버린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 없다고 얘기한 사람들은 이 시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죽었다고 얘기했습니다. 니체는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죽었다. 그렇게 그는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니체가 한 가지 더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이 죽었다고 얘기하면 그 인간은 극단적인 허무주의에 빠진다는 겁니다. 극단적인 허무주의에 빠진다는 겁니다. 허무주의는 모든 것이 허무합니다. 세상이 허무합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납니다. 내 양심도 허무한 것이고 내 살아가는 것도 허무한 것이고 뭐 하나님도 경멸하는 것이고 존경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허망한 그 인생을 살게 된다는 그 말씀됩니다. 그러기에 오늘날 이 시대, 이 현대가 허망합니다. 그러기에 국제시장 가서 보는 겁니다. 슈퍼볼 보는 겁니다. 이거 보고 크게 소리치고 외치고 기뻐하고 나도 이 시대에 살아간다는 자긍과 자긍심을 느끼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됩니다. 그것 보지 않으면 뭔가 뒤처진 것 같고 슈퍼볼 알지 못하면 나는 이 시대에 살아가지 못하는 열등감에 빠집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극장 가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슈퍼볼 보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이 오늘날 하나님이 없다고 할 때 인간은 허무주의에 빠지고 허무주의에 빠진 인간은 그걸 추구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 됩니다. 근데 니체가 말합니다. 허무주의에 빠진 인간은 가장 추악하다고 말합니다. 허무주의에 빠진 인간은 가장 추악합니다. 무슨 말이 됩니까? 하나님 없이 사는 인간은 가장 추악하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니체는 반기독교적이지만 가장 기독교적인 철학자라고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이십일 세기를 살아갑니다. 오늘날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데 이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해서 어떤 소자가 사람의 목을 참수하는 그 종교에 가입하겠다고 그 대한민국 한 청년이 중동으로 날아갔습니다.
그 사람이 병들었습니까? 그 사람이 잘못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람 우리의 자녀들 될 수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들 될 수 있습니다. 소자입니다. 약한 자입니다. 중풍병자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사랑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무시합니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소자들에게 이 거룩함을 나타나지 않을 때 얼마든지 많은 사람들이 그런 비참한 자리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예배를 드리게, 이 거룩한 예배를 드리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났습니다. 성령 체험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알 것 같지만 알지 못하는 것, 그것이 지극한 성령의 역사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이제는 내 사랑을 내 주변의 소자들에게 나눠주셔야 합니다. 그러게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듣기만 하시기 바랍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냉수 한 그릇 소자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내 주변의 옆 사람, 중풍병자, 나보다 못한 사람에게 냉수 한 그릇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 주십니다. 오늘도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냉수 한 그릇 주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벌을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시대, 이 포스트 모더니즘, 절대 가치가 없는 이 시대에 예수 믿으세요. 하나님 믿으세요. 분명히 전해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이 복음을 내 주변의 소자들에게, 중풍병자들에게 여러분의 사랑을 나타내셔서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